AI가 분석한 50대 남녀의 건강습관 TOP10. 50대가 되면 몸이 말을 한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예전에는 체력으로 버텼던 일상이 이제는 관리하지 않으면 버티기 힘든 시기가 바로 50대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AI가 수십만 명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건강하게 늙어가는 사람들에겐 공통된 습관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AI가 뽑은 50대 남녀의 건강 습관 TOP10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2. 체중보다 근육을 본다. 많은 분들이 50대가 되면 살 빼야지라는 생각을 먼저 합니다. 하지만 AI 데이터는 반대로 말합니다. 건강하게 나이 드는 사람일수록 체중보다 근육량을 관리했습니다. 하루에 20분이라도 스쿼트, 걷기, 가벼운 아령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노화 방지와 혈당 조절에 큰 영향을 주었죠. 9위. 하루 한 잔의 물 대신 8잔의 물. 수분 섭취는 단순한 습관 같지만 50대 이후에는 몸의 수분 보유력 자체가 감소합니다. AI는 건강한 사람들의 공통점으로 정해진 시간마다 물을 마시는 루틴을 꼽았습니다. 특히 아침 기상 직후, 식전, 식후, 취침 전까지의 일정한 패턴이 혈액순환과 노폐물 배출에 탁월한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8위. 하루 10분, 명상 또는 조용한 호흡. AI는 스트레스 관리 습관을 중요한 지표로 분석했습니다. 특히 여성보다 남성이 스트레스 해소 루틴이 부족한 경우가 많았는데 건강하게 사는 50대 남성들은 조용한 명상 시간을 루틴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뇌파 데이터상에서도 명상 후 스트레스 지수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합니다. 7위. 금주가 아닌 절주의 기술. AI는 절주를 잘하는 사람일수록 간 수치, 수면 질, 체중 유지에서 좋은 결과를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금주보다 주 2회 이하, 12잔 이하의 절주 습관이 현실적인 목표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와인이나 막걸리처럼 도수가 낮은 술을 선택하는 경향도 건강 지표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6위. 하루 7시간의 숙면. AI 분석 결과 수면 시간 6시간에서 7시간대가 면역력, 집중력, 체중 관리 모두에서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50대 여성의 경우 수면의 질이 폐경기 증상 완화와 직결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었습니다. 5위. 정기검진을 점검이 아닌 투자로 본다. AI는 장수한 사람들의 행동 패턴에서 건강검진의 일관성을 발견했습니다. 1년에 한 번이라도 같은 병원에서 동일한 검사를 반복하는 사람들은 이상 수치를 빠르게 잡아내 조기 치료 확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즉, 건강검진을 단순한 의무가 아닌 미래 투자 습관으로 본 것이죠. 4위. 식사 후 10분 산책. AI는 식사 직후 10분만 걸어도 혈당 상승률이 30% 이상 낮아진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특히 50대 남성에게 매우 효과적이었고 이 짧은 습관이 당뇨병 예방과 복부 지방 감소에 탁월했습니다. 운동은 거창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는 것이 건강의 시작이었습니다. 3위.
하루 한 번 웃는다. 건강한 사람들의 얼굴엔 공통적으로 웃음주름이 많았습니다. AI는 표정 데이터에서 긍정적인 감정이 면역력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하루에 단 3분만 웃어도 면역세포 활성도가 증가했다고 하죠. 가족과의 대화, 반려동물과의 교감 또는 유머 영상을 보는 것도 훌륭한 습관입니다. 2위. 몸이 아니라 마음을 챙긴다. AI 감정 분석에서 건강한 50대는 자존감이 높은 언어 사용을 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괜찮아, 잘하고 있어 같은 긍정 언어를 자주 쓰는 사람일수록 우울, 불안 지수가 현저히 낮았죠. 즉, 마음의 건강이 곧 신체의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데이터가 확인된 것입니다. 1위. 꾸준함이 만든 작은 루틴. AI가 마지막으로 꼽은 핵심 키워드는 꾸준함이었습니다. 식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각 항목보다 그것을 얼마나 오래 유지했는가가 건강 점수를 결정했습니다. 결국 하루 10분이라도 지속할 수 있는 루틴이 50대 이후의 인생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건강 습관이었던 겁니다. 결론. AI가 분석한 결과 건강의 비밀은 복잡한 의학이 아니라 작은 루틴의 반복이었습니다. 하루에 물 한 잔, 10분의 걷기, 3분의 웃음이 50대 이후의 삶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